이 그림 누가 그렸게요? 동주가. <laughs> 굉장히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렘브란트의 그림입니다. 네. 우리는 평소에 네, 렘브란트의 잘 알려진 그림들은 통상 약간 우중충하고 빛과 그림자를 잘 쓰고 색감이 좀 일괄적이죠. 근데 이 그림들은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렘브란트가 그린 그림이에요. 돈 받고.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개성적인 색채를 담지 않고 의뢰자가 주문한 대로 그려준 그림이겠죠. 네, 천육백육십이 년경에 그린 그림입니다. 그림의 제목은 세례를 받고 있는 에티오피아 내시예요. 세례를 받, 세, 내시의 세례인데 원래 제목은 이제 좀 풀어서 보면 에티오피아 내시입니다. 에티오피아 내시 사건이 어디 나오는 줄 아세요? 네, 어, 역시 목사님이 달라. 어, 총회 교육자원부 신학교육부 목사님이라 <laughs> 어, 아주 수준이 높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와요. 근데 사도행전에 이 내시에게 세례를 준 사람이 누군지 맞춰보실 분. 목사님 빼고. <laughs> 목사님 빼고. 몰라요? 빌립이라고 하는 집사님이에요. 이 집사님은 그러니까 오늘날이랑은 좀 다르죠. 세례는 누구한테 받아요? 목사한테 받잖아요. 근데 집사님이 세례를 줬어요. 근데 성경에 나오는 집사나 장로나 뭐 교사나 목사 이런 직책은 오늘날 우리 예수교 장로의 직책하고 달라요. 사도행전에 보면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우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세우는 배경이 차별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안에 과부들이 많이 있었는데 헬라파 과부와 유대파 과부가 있었어요. 근데 예루살렘은 유대 땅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유대인들이 더 많이 살았겠죠, 헬라파 사람들보다. 그러니까 힘을 가지고 있는 유대파 사람들이 자기네 동족 유대파 과부들은 잘 챙기는데 헬라파 과부들을 소외시킨 거예요. 충분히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만약에 서울에 이제 전라도 지방에서 이주해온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가 전라도 사람으로 가득 차 있어. 근데 그 중에 한 십 퍼센트가 경상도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은근히 뭔가 이렇게 차별받는 거 생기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교회는 원래 그렇지 않아야 되는 곳이지만 현실에서는 그런 차별들이 있는 거죠. 그랬던 것처럼 유대 첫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 사도들이 그 일을 극복하기 위해 함께 기도하고 결정해서 집사님을 뽑는 거예요. 근데 이 일곱 집사님의 이름이 참 재밌습니다. 전부 헬라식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주류인 교회에 헬라식 이름을 쓰는 사람들만 집사로 세웠다고요.
이거는 진짜 놀라운 일인 겁니다. 이 차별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초대교회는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런 분들을 직분자로 세워줘야 된다. 그 중에 대표적인 분이 스데반 집사님 그리고 빌립 집사님인데, 스데반 집사님은 이제 그 성전의 모순을 설교하시다가 돌에 맞아 돌아가셨고, 빌립 집사님은 여러 군데에 선교를 하러 가세요. 빌립 집사님이 선교를 하러 가신 지역이 사마리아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줘요. 그리고 에티오피아 내시에게 세례를 줘요. 복음을 전하고. 근데 이게 당시 그 유대 종교, 그러니까 예루살렘 종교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행보였어요. 사마리아 사람은 더러운 사람들이라고 여겼잖아요. 어떻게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지? 그리고 에티오피아 내시면 이방인이죠. 이방인에게 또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여기에는 이 사도행전을 지은 누가의 아주 놀라운 꼼수가 들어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 이슈는 뭐였냐면 할례였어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십오 장에 우리 몇 번 나눴는데 이 이야기를 예루살렘 사도회의라는 걸 하잖아요. 이 사도회의가 열리게 된 배경이 바울이 아무데나 막 전도하고 다니니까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도 되냐 마냐 이 문제를 갖고 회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할례 문제가 사도행전 앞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근데 빌립이 지금 이방인과 각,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유대민족이 좋아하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잖아요. 근데 이 두 존재가 다 할례의 문제에서 살짝 자유롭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할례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에?
거기도 유대인이잖아요.
근데 사람 취급 안 했다.
그거는 이제 섞였기 때문에 그런 거지 사마리아에도 할례의 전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할례를 일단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 민족이 이방인하고 섞였다고 멸시는 했지만 할례는 받은 사람들인 겁니다. 이 사람들은. 그럼 에티오피아 내시는
안 받았어요.
안 받을 수가 없어요. 내시잖아. 받, 할례의 문제에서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앞부분에 나오는 이런 그 전도는 빌립을 통해 했던 전도를 보면 이 누가가 정말 고도의 그 이 에너지를 쏟아가면서 아주 세심하게 썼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사건 이후에 뭐가 나오냐면요.
뭐예요?
베드로가 고넬료한테 선교한 게 나와요. 전도한 게, 세례 준 게. 그럼 고넬료는 할례 안 받은 이방인이잖아요.
그쵸, 이방인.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예루살렘 교회에선 큰 문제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꿈꿨다 그러고 자기 꿈 이야기하고 굉장히 긴 장을 투자해서 나는 진짜 싫다고 싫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부정한 음식을 먹으라고 먹으라고 해서 억지로 먹었다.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시켜서 한 거다라는 거를 두 번이나 똑같이 강조하면서 그 문제를 극복해 나가요. 할례받지 않은 사람에게 세례 준 문제를 그렇게 긴 장을 할애하면서 극복한다고요. 근데 에디오피아 내시, 사마리아 사람들, 이 할례의 문제에 아리까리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혜성과 같이 등장하는 바울이 있으니 이 바울은 할례를 받았든 안 받았든 막 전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루살렘 교회의 소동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에티오피아 내시에게 세례를 준 사건이 그래서 굉장히 유의미하다고 봐요. 교회가 어떤 새로운 결정을 할 때 이제 좀 급하고 과격한 사람들이 빠른 결정을 하고 싶어 해요. 근데 누가는 그 빠른 결정에 앞서서 완충 지점을 만들어 놨어요. 요런 요런 단계를 거쳐서 이방인에게까지 세례를 줄 수 있도록 하는 사도회의의 결정을 사도행전의 가장 중앙에 있는 십오 장에 위치하고 그 앞에는 애매모호한 이야기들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성경을 통해 보면서 오늘날 교회 개혁을 부르짖는 많은 그룹이 있어요. 우리들도 있어요. 근데 교회 개혁을 하다 보면 마음이 급해져요. 왜냐하면 내 눈앞에는 이게 옳고 이게 선한 게 그냥 보이는데 너무 안 되고 있는 이 더딘 현실이 우리를 절망스럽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초대교회는 그 절망스러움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거쳤다는 거죠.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에게 세례를 줘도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는 뭐 교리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되죠. 근데 바로 그거를 막 세례를 줬을 때 교회가 흔들리고 쪼개지고 위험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가는 교회의 그 개혁으로 가는 과정을 이런 완충지대를 설정해 놓음으로써 조금 그 충격을 완화해 놨다고 할 수가 있겠죠. 오늘날에도 좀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교회도 새로움을 추구하고 앞서 나가는 걸 추구하면서 같이 신앙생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건 우리 교회가 하는 사역들이나 혹은 메시지, 성경 공부 이런 게 그냥 일반 성도님들이나 교회에 툭 던져줬을 때 어떤 반응을 <laughs> 보일까? 어, 저 사찰하러 온 거 아니죠? <laughs> 그냥 이단 되는 거죠. 그냥 이단. 그럼 더 이상 대화의 여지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예장 통합 서울 서북노회 경서 시찰에 속해 있고 이 아, 거기서 요구하는 것들을 지금 안 하고 있는 건 없어요. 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가보자는 취지로 어, 지금 공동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완충지대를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어, 오늘 말씀을 함께 토파 읽어보면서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바울은요, 굉장히 분명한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율법을 존중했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바울은 율법은 이미 때지난 거라고 생각했음에 거의 틀림이 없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예수가 준 빛이 워낙 강렬했기 때문에 이것만 있으면 되지 뭘 쓸데없는 할례 받고 음식 규정 지키고 절기 지키고 이딴 데 왜 얽매여 사냐. 바울 서신 대부분에 나타나는 흐름입니다. 안 해도 돼. 할례 안 받아도 돼. 갈라디아서 같은 경우는 할례 받으면 저주받는다고 써요. 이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아, 십자가에서 예수께서 그렇게 다 보여주셨는데 너희가 왜 그 십자가의 은혜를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리느냐. 할례를 받음으로써. 할례는 십자가를 무용지물로 만드는 거야 라고 할 정도로 강력하게 할례 받는 율법의 행위를 경계합니다. 다른 서신들에서도 마찬가지죠. 로마서도 그래요. 그런데 오늘 바울이 이 한 구절만 딱 떼서 보면 상당히 아리까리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유대인의 특권이라는 걸 이야기하면서요. 근데 바울의 본 마음은 유대인에게 특권이 있다는 걸 인정했을 리가 없어요. 우리 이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신집사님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율법을 지키면 할례를 받은 것이 유익하지만 율법을 어기면 그대가 받은 할례는 할례를 받지 않은 것으로 되어 버립니다. 그러므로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 율법의 규정을 지키면 그 사람은 할례를 받지 않았더라도 할례를 받은 것으로 여겨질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본래 할례를 받지 않았더라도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사람이 율법의 조문을 가지고 있고 할례를 받았으면서도 율법을 범하는 사람인 그대를 정죄할 것입니다. 겉모양으로 유대 사람이라고 해서 유대 사람이 아니요, 겉모양으로 살갗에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할례가 아닙니다. 오히려 속사람으로 유대 사람인 이가 유대 사람이며 율법의 조문을 따라서 받는 할례가 아니라 성령으로 마음에 받는 할례가 참 할례입니다. 이런 사람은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칭찬을 받습니다.
아멘.
아멘.
이거 우리 지지지난주에 나눴던 말씀이에요. 저희가 이 주간을 이제 외부 강사에게 설교를 들었기 때문에 오래전 이야기라 기억을 잘 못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올해 들어 처음이네요. 우리가 로마서 말씀 함께 나누는 게. 첫 주에는 최재형 목사님하고 말씀 나누고 두 번째 주에는 강정교회 갔죠. 바울은 할례, 율법 이런 걸 상대화시켜버립니다. 유대인 아니어도 된다는 거예요. 율법의 핵심은 시내산 언약을 맺은 유대인들에게 전승되는 그 힘이 있다는 거를 강조하는 거거든요. 아브라함의 백성에게 하나님이 주시마 약속하신 은혜와 축복이 있다는 걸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은 유대인이 아닌 사람, 그러니까 또 몸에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에겐 유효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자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계획을 꽉 붙들고 살던 사람들이었는데 바울은 유대인이거든요. 근데 그딴 거 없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할례 받으면 뭐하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안 해드리면 그건 안 받은 거랑 똑같아. 오히려 할례 안 받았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할례 받은 사람을 욕할 수 있어. 이건 누구를 두고 얘기하는 걸까? 로마에서 믿기 시작한 그리스도인들을 두고 얘기한 거겠죠. 제가 여러 번 거듭 강조합니다. 바울은 쇼킹했어요. 로마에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게. 어떻게 그런 질서, 로마 황제가 다스리고 있는 질서 체제 속에서 복음을 믿을 수가 있지? 자기가 가보지도 않았는데 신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에게 구제 헌금을 요청하러 가기 전에 편지를 쓴 거잖아요, 로마서는. 그러니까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로 구성된 이 독특한 교회가 바울은 너무나도 관심의 대상이었고 기대하는 그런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에게 큰 위로와 자부심을 주는 말씀인 거죠. 당신들 할례 안 받았다고 쫄 필요 전혀 없어요. 할례의 유무는 구원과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율법을 지킨다는 건 그 조항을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당신들이 오히려 그렇지 못하게 사는 유대인들을 뭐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라는 뜻인 거죠. 로마인들에게 이 편지를 썼다면. 그러니까 바울은 율법이나 할례를 절대가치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상대적인 가치로 이 앞부분 로마서 이 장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그 다음 장 삼 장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도 읽어주세요.
그러면 유대 사람의 특권은 무엇이며 할례의 이로움은 무엇입니까? 모든 면에서 많이 있습니다. 첫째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서 얼마가 신실하지 못했다고 해서 무슨 일이라도 일어납니까? 그들이 신실하지 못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없어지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지만 하나님은 참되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기록한 바 주님께서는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인정을 받으시고 재판을 받으실 때에 주님께서 이기시려는 것입니다. 한 것과 같습니다.
네, 삼 절 이하를 빼놓고 일 절과 이 절만 읽는다면 바울은 율법 옹호론자입니다. 유대 사람의 특권과 할례의 이로움은 모든 면에서 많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데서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바로 유대 전체의 역사를 부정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를 해요. 그들은 신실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신실하지 못했고, 그러면 유대인의 신실하지 못함 때문에 하나님도 엿먹는 거냐? 그렇지 않다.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 채로 시작부터 끝까지 쭉 가는 거고, 유대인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지 못한 거예요. 이런 이야기는 다윗과 밧세바 이야기에서 아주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아들로 불렸고 엄청나게 많은 시편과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사랑의 마음을 담아낸 작사, 작곡가로 유명하죠. 근데 바울이 천인공, 아, 다윗이 천인공노할 죄를 지어요. 밧세바를 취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왕이 뭐 후궁들 여러 두는 거는 흠이 안 되겠지만 밧세바를 그 갖는 과정에 이건 인간이 할 수 없는 비열한 짓을 저지르는 거죠. 부하를 죽이고 그 아주 모략을 꾸미면서 그런 짓을 한 게 아주 나쁜 행위인 거죠. 자기의 힘과 권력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행동을 했어요. 그럼 다윗은 신실한 사람일까? 신실하지 않은 사람일까?
신실한 사람.
왜요?
그러니까 허물은 허물은 허물이고 죄는 죄고 그건 아니에요?
어, 너무 은혜로워. 우리 주집사님은 <laughs> 신실하지 못한 사람이죠.
아니에요? 아, 그럴 때는
그럴 때에는이 아니라 다윗이라는 인간 자체가 신실하지 못하죠. 그래서 실제로 유대인들은 데이비드란 이름 잘 안 짓는답니다.
아, 잠깐만요. 근데 굉장히 다윗을 기뻐하셨잖아요, 하나님이.
네. 이제 저희가 구약을 공부했는데 이런 질문이 와갖고 제가 살짝 당황스럽긴 한데, 다윗에 대해서 긍정적인 본문과 부정적인 본문이 나뉘어요. 구약 성경에서 주로 열왕기, 그러니까 역대기의 관점은 다윗의 죄를 아예 다루지도 않고 그가 훌륭한 사람이라는 것만 써요. 성전을 지은 그 모든 작업을 다 해놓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사무엘적 관점의 구약 성경은 다윗을 그렇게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인구조사 막 하고 나쁜 짓 하고 하나님이 부리는 악신에 들려갖고 귀신 씌우고 밧세바 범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낱낱이 기록돼 있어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도 그 뭐야 다윗에 대한 입장이 갈리는 거예요. 근데 팩트를 놓고 보면 다윗은 여러 범죄를 저질렀다는 건 맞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데이비드란 이름 잘 안 짓는다 그래요. 야, 제이콥이란 이름도 잘 안 짓고. 제이콥이란 이름은 말 그대로가 속이는 <laughs> 자라는 뜻인데, 어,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기독교화 되면서 유럽으로 전해지고 미국으로 건너가고 이러면서 데이빗, 제이콥이 많이 생긴 거지, 사실 유대인들은 그 이름 잘 안 짓는다고 합니다. 네.
유대인들의 특권이 있다는 것처럼 보이는 앞 구절을 이야기했지만 결국 다 읽어보면 그딴 특권 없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특권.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읽어주세요. 자꾸 시켜서 미안해요.
그러면 무엇을 말해야 하겠습니까? 우리 유대 사람이 이방 사람보다 낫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다 같이 죄 아래에 있음을 우리가 이미 지적하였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깨닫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다. 모두가 곁길로 빠져서 쓸모가 없게 되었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네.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이 이야기는 그냥 말 그대로 누구나 다 죄인이다를 말하고 싶었던 걸까? 그렇지 않아요. 유대인들은 죄를 지었다는 걸 강조하고 싶었어요. 바울은. 유대인들은 스스로 율법을 지키면서 자기들은 의로운 민족이고 백성이라고 자부심 뿜뿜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거 없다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 할 수 있는 거예요. 목사가 신실한가요? 목사. 목사도 똑같습니다. 이 이야기를 누가 해야 먹, 먹어줄까? 목사가 해야 먹어주는 거예요. 목사도 죄인이고 목사가 더 잘못합니다. 목사들도 사람이고요. 오히려 여러분들보다 더 야비할 때도 있고 비열할 때도 있고 입에 담지 못할 죄악을 저지를 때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누가 할 때 힘이 될까? 목사가 할 때 제일 힘이 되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이런 유대인들의 율법과 할례가 무쓸모라는 거, 무용지물이라는 걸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바울은 어떻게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게 무쓸모라는 걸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변화받고 예수가 부활하셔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셨다는 걸 경험했기 때문에 이거면 된다는 걸 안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른 건. 자기가 베냐민 지파 사람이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수제자처럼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파 사람으로 평생을 교육받았다고 할지라도 그 자기의 모든 과거를 부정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를 만났던 가장 뜨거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경험이 오늘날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서로 공동체에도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예수가 오르셨기 때문에 그 오름을 따라 그분을 믿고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들 속에 주님은 돌아가신 게 아니라 부활하셔서 현존하신다는 거. 그래서 그 현존하시는 주님과 우리는 앞으로 선한 사역들을 하나씩 둘씩 해나갈 수 있다는 거. 이 믿음 가지고 있으면 우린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는 이래야 됩니다. 저래야 됩니다. 우리는 예장 통합에 속해 있는 교회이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무수한 헌법들과 시행 규칙들, 이게 우리를 교회되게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은 그래도 유대 율법을 존중했어. 죄를 깨닫게 해주는 도구라잖아. 그러니까 바울은 이것도 존중하고 이것도 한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읽은 로마서는 정반대예요. 저걸 존중하지 않았어요. 옛 율법들, 할례받음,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 이거를 존중하면서 어떻게 그리스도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냐는 거예요. 율법이라고 하는 거는 엄청난 관성이 있어서 한번 올라타면 내릴 수가 없어요. 한번 올라타면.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 그렇게 핏대를 올리며 바울이 할례 받으면 저주받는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어떻게 다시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니. 매트릭스라는 영화에 보면 빨간 약 먹고 리얼, 진실의 세계로 가죠. 진실의 세계를 경험한 사람이 다시 거짓 세계로 갈 수 있을까? 다시 못 돌아가요. 다시 못 돌아가요. 여러분들은 이제 못 돌아갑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은 진실의 세계를 맛본 분들이기 때문에 옛 체제 속으로 돌아가면 더 심한 고통 속에 <laughs> 더 심한 고통 속에 휘말리게 될 수도 있어요. 이런 가난의 생활이 힘들어서 기존의 교회에 가갖고 앉아 있어요. 우리 지난주에 강정교회에서 경험했잖아요. 이게 뭐 도, 견디기 힘든 시간 아니에요? 그러니까 강정교회가 나쁜 교회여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나쁜 교회여서. 우리가 본 맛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출판사에서 그 팔고 있는 죽은 자의 집 청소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을 지은 작가님을 제가 뭐 만나서 인터뷰를 좀 했던 적이 있는데, 이 죽은 자의 집 청소가 아주 난이도가 높은 청소, 그러니까 동물의 사체나 사람의 시체가 유기된 채로 몇 달 동안 지나서 방이 막 쫀득쫀득 붙고 이런 걸 청소하는 업종이거든요. 근데 그게 고소득이에요. 그래서 소득 때문에 그 일을 했는데 이 책이 잘 팔리고 나서 제가 인터뷰를 했어요. 지금도 그 청소 일을 가끔 하시나요? 그랬더니 지금은 아예 안 한대요. 그래서 어, 왜 안 하세요? 이렇게 지금의 나를 잊게 한 건데 한 번쯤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에이 플러스 플러스 소고기를 맛봤는데 어, 다른 고기를 먹을 수 있겠습니까? <laughs> 이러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수가 부활했다고 하는 사실이 나를 감동시키고 예수님이 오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일으켜 세우셨고 난 앞으로 그 오름에 투신하며 살 거다. 이 마음을 먹고 회개한 마음을 돌이킨 우리들은 옛 체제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 그리스도와 함께 또 우리 옆에 있는 작은 그리스도들이신 이 서로님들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신앙생활하며 나아가야 되는 거죠. 우리들에게 옛 것은 무용지물입니다. 이 믿음 갖고 승리하는 우리 서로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는 에티오피아 내시에게도 전도할 수 있고요. 사마리아 사람에게도 전도할 수 있고 세례받지 않은, 그러니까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에게도 열려있는 교회가 되어야만 해요. 교회와 세상 사이를 갈팡질팡하는 사람들에게도 열려있고 심지어 교회가 죄인이라고 규정한 사람들에게도 열려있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맛보았기 때문에 이 믿음 갖고 승리하는 서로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